안녕하세요 여러분, 고스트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김신욱이 중국에서 욕먹고 있는 이유에 대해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대갈삽이라 불리며 큰 키를 이용한 헤더에 능한 김신욱. K리그에서 울산과 전북에서 뛰며 득점력과 연계 능력을 보여줬던 김신욱은 리그 톱클래스 공격수로 뛰었습니다. 리그 통산 259경기에서 105골 25도움을 기록했고, 중국으로 이적하기 바로 직전 K리그에서 19라운드까지 17경기에서 9골, 2경기당 1골씩은 터뜨리고 있었습니다. K리그에서 할 만큼 했던 김신욱은 이적료 약 70억 원에 3년 계약 연봉 총액 150억 원 이상의 대우를 받고 상하이 선화로 떠났습니다. 스승이었던 최강희 감독이 이미 상하이 선화를 맡고 있었기 때문에 김신욱을 잘 활용할 것으로 기대를 모았습니다. 강등권 탈출이 최우선적인 목표였던 상하이 선화는 최강희 감독이 김신욱을 데려오고부터 정상궤도에 올라섰습니다. 7월 13일 허베이전에서 데뷔전 데뷔골을 터뜨리며 중국 슈퍼리그에서 출발한 김신욱은 이후로 중국 수비수들을 완전히 박살내버리며 한국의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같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데뷔 후 5경기 연속골을 기록했고 이 기간 동안 8골이나 넣는 미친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김신욱이 오기 전까지 죽을 쓰던 상하이 선화는 점점 살아났으며 수준 차이를 여실히 느낄 수 있는 김신욱의 활약에 중국 언론에서도 경악을 금치 못했는데요. 이후 컵대회를 포함해 4경기 동안 득점포가 침묵했지만 선전전에서 결승골을 넣으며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컵대회 포함 총 12경기에서 9골 4도움을 했으며 6경기에서 골을 못 넣었는데도 이 정도니 초반 5경기에서 얼마나 폭발을 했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아무튼 리그에서 첫 시즌을 뛴 지 얼마 되지 않았음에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만 중국 언론의 태도가 달라지고 있습니다. 초반에 찬사를 보냈던 것과 달리 12경기 중 6경기에서 득점을 터뜨리지 못하자 김신욱의 득점력이 퇴화한 것이 아니냐는 어이없는 말이 튀어나왔는데요. 특히나 팀 동료인 차오윤 등이 도움 부문에서 리그 2위를 달리고 있는 것과 김신욱의 득점력 퇴화 어쩌구를 동일선상에 올려놓고 비교하듯이 언급했습니다. 자국 선수를 띄움과 동시에 김신욱을 깐 건데 정말 희한한 논리로 까고 있네요. 시즌 중간에 합류한 김신욱도 적응이란 게 필요한데 중국에서 뛴 지 이제 세네 달 정도 된 선수를 이따위로 까는 게 참 어이가 없네요. 비록 약팀이긴 하지만 득점력 퇴화된 선수가 스리랑카전에서 4골이나 넣을 수 있을까요? 최근 5경기 동안 풀타임 교체 출전, 풀타임 교체 아웃, 교체 출전하고 있는데 들쭉날쭉한 경기 투입도 김신욱의 경기력에 영향을 줄 가능성도 있는 듯합니다. 그리고 아무리 김신욱이어도 공이 제대로 배달이 돼야 골을 넣을 텐데 이런 식으로 태세 전환을 하다니 느그 중국 선수들이나 신경을 쓰는 게 어떨런지라고 말하고 싶네요. 지금까지 중국에서 뛰고 있는 김신욱에 대해서 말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